널 사랑해 너 없인 안 된다고 끊임없이 불렀던 세월이 천년이 더 널 사랑해 너 없인 안 된다고 끊임없이 불렀던 시간을 하루만 더 널 사랑해 너 없인 안 된다고 끊임없이 불렀던 세월이 천년이 더 널 사랑해 너 없인 안 된다고 수도 없이 불렀던 내 I miss you Oh baby 널 I miss you Oh baby. 하루 널 보고 계속 웃지. 어쩜 나를 닮았는지 눈, 코, 입 정말 모두 나를 너무 빼닮았어. 볼수록 흐뭇했지. 분주가는 미소 속에 나는 또 생각하지. 역시 넌 날 꼭 닮았어. 아담 참 토끼라는 이름을 지은 넌 칭찬을 기다리는 기대찬 내 모습에 난 머리를 쓰다듬지. 귓가에 속삭이지. 참 잘했다더라. 너와 함께 에덴을 걷고 때론 우린 풀밭을 뒹굴고 밤이 되면 별들을 헤아려 우리 서로 사랑한 습관들 너와 함께 난 에덴을 걷고 때론 우린 풀밭을 뒹굴고 밤이 되면 별들을 헤아려 우리 서로 사랑한 기억들 miss you Oh baby 널 I miss you Oh baby yeah yeah I miss you Oh baby 널 I miss you Oh baby. 사람은 하나님한테 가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착한 일을 해보면 될까? 그래서 착한 일도 해보고 종교를 만들어 보면 될지도 몰라. 그래서 종교도 만들어 보고 돌에도 빌어보고 강에도 빌어보고 산에도 빌어보고, 근데 여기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누구는 그러더라고요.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그래서 있는 힘껏 다 율법을 지켜봐요. 근데 내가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내가 하나님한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고민하십니다. 어떡하지? 어떻게 쟤네를 데려오지? 선지자도 보내보고 예언자도 보내보고 조금 돌아오는 것 같으면 그 자리에 있고 돌아오는 것 같으면 그 자리에 있고 왕도 세워져 보고 사사도 세워져 보고 회개하는 것 같다가도 그 자리로 돌아가고 돌아오는 것 같다가도 그 자리로 돌아가고 그 끊임없는 반복 속에서 한 가지 결정을 하셨습니다. 예수님, 내가 자격이 없다면 뭐지? 내가 자격을 버린다. 성령님, 내가 가진 게 없다면 아버지, 내게 있는 걸 주리라. 그래 널 위해 왔단다. 예, 널 사랑한단다. 오호호호, 지금도 드린다. 널 사랑하리라. 아버지, 널 사랑. 그래서 생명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진짜로 죽으셨는데요. 모두가 죽음이 이긴 줄 알았거든요. 원수들은 조롱하고 사람들은 비웃고. 그런데 예수님, 하루가 지나고 하루가 지나고 하루가 지나서 이 죽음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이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셔서 죽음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는데, 이 이야기가 바로 널 사랑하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당신을 향한 사랑 이야기이십니다.